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진지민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명소가 된 이곳 미사리 경정장에서 오늘 빅 이벤트 경주가 펼쳐집니다. 바로 자전거와 모터보트의 속도 대결인데요. 경륜경정 개장 이래 첫 시도인 만큼 예측 불허 짜릿함이 예상됩니다. 자, 그럼 오늘 어떤 방식으로 경주가 진행되는지 알아볼까요? 미사리 경정장 수면에서는 모터보트가, 수면 위쪽 도로에서는 자전거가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기계 대 사람의 경주이기 때문에 모터보트는 300m를, 자전거는 250m를 달려 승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시속 80km인 모터보트와 시속 60km인 자전거와의 경주에서 시속 차이로 인해 50m라는 거리차를 두고 출발하겠습니다. 자전거와 모터보트의 속도 대결, 출전 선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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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이작 선수입니다. 이번 모터보트와 경륜 자전거 스피드 대결을 하는데 경정 선수로서 모터보트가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선발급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경륜계의 젊은 패기로 꼭 이기겠습니다.
이번에 이벤트 경주를 출전하는데 좀 심적으로 좀 긴장도 되고 좀 흥미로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경정 선수와의 대결 꼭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2013년 하절기 경륜 이벤트 일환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빅 이벤트, 사이클과 모터보트 간의 경쟁, 진행의 김성용입니다.
나영선입니다.
자, 오늘 미사리 경정장에서 진행되는 사이클 대 모터보트 간의 경쟁. 자, 어느 쪽이 우세하다라고 보십니까?
일단 사이클에게 50m 핸디캡을 줬기 때문에 사이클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평지에서 경륜 선수보다는 모터보트의 최고 시속이 더 앞서기 때문에 저는 모터보트가 우세하다고 생각되는데 그 첫 경주 지켜보시죠.
네.
자, 경륜의 박경덕 선수 선발급 선수, 승부근성이 좋은 선수입니다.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첫 경주는 박경덕 선수가 출발하고 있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경정을 대표해서는 이재학 선수가 출전했는데 경주 시작됩니다.
네, 시속을 끌어올리는 이재학 선수. 하지만 박경덕 선수 이미 출발했기 때문에 충분히 스피드를 내고 있어요.
그래도 정점까지는 역시 모터보트가 앞서지 않을까요? 좀 더 갑니다.
네, 하지만 허벅지 터지도록 달리고 있는 박경덕 선수입니다.
끝까지 갑니다. 갑니다. 이재학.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어요.
자, 일단 이재학 선수가 박경덕 선수를 눌러냈는데 약 한 0.5초 정도의 차이. 자, 이 정도라면 10m 차이로 이재학 선수가 먼저 웃는 경주였습니다.
네, 박경덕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모터보트의 경주 어떠셨나요?
예, 아무래도 사람의 힘이랑 기계 모터로 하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진 것 같은데요. 오늘 <clears throat> 노면도 조금 고르지 못하고 제 기량을 확실히 발휘를 못한 것 같습니다.
좀 아쉬움이 남으신 것 같아요.
예, 조금 많이 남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전거와 모터보트의 대결 제1라운드 박경덕 선수였습니다. 잠시 후 제2라운드가 펼쳐집니다.
네, 빅 이벤트 경주 사이클 대 모터보트 제2경주가 시작됩니다.
네, 남영찬 선수 보이시죠? 선발급은 저희가 봐줬습니다. 예, 이제 우승급 더욱더 강하게 나갈 겁니다.
그래도 경정에서 역시 이재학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 선발급에서 10m 이상의 차이, 아직도 사이클이 우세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유, 남영찬 선수인데요. 충분히 가능하죠. 특선급 우승급에서 싱싱한 다리를 뽐내고 있는 남영찬 선수가 충분히 시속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앞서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끝내줄지 끝냄을 당할지 끝까지 갑니다. 남영찬인가요? 이재학인가요? 남영찬 가네요. 아, 이번에는 남영찬 선수 대단했어요.
네, 역시 젊음, 모터, 기계를 이겨낼 수 있는 싱싱한 다리를 가지고 있죠.
자, 일단은 선발급 박경덕 선수와는 달리 남영찬 선수 최고 시속까지 다 따르는 허벅지가 대단했네요.
일단 출발이 좋았기 때문에 그 기선제압에 나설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지만 특선급 잡아내야겠죠. 이제 특선급 경쟁으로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영찬 선수.
감사합니다.
네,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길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역시 그 자존심 대결이라 질 수가 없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겼습니다. 화이팅!
혹시 오늘 어떤 전략이셨는지?
그냥 죽기 살기였습니다. 기계와 인간 누가 더 빠를 것인가. 그래도 역시 인간이 더 낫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제2라운드 우승자 남영찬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이클 대 모터보트 누가 빠른가요? 빅 이벤트로 그 결과를 확인합니다. 현재 스코어 1대1인 가운데 마지막 결승 제3경주입니다.
네, 선발급만 잡았지 우수급부터는 이제 사이클 쪽으로 좀 기우는 그런 모습이에요. 김영섭 선수 보이죠?
물론 김영섭 선수의 명성이라면 인정할 만합니다만, 자, 우리에게는 지치지 않는 모터가 있지 않겠습니까? 모터보트로 승리는 충분히 갑니다.
예, 서서히 시속을 끌어올리는 김영섭 선수 스피드를 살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모터보트 출발합니다. 이재학 선수 김영섭 잡으러 가야죠.
예, 김영섭 힘내라 힘! 예.
자, 모터보트의 굉음이 김영섭을 당황하게 합니다.
김영섭의 입을 보십시오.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이제 결승전 가까워져 가는데요. 갑니다. 김영섭 갑니다. 이재학 가나요? 김영섭이네요. 김영섭인가요?
잘 모르겠는데요. 끝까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는 바로 뒤에 나올 결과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김영섭과 이재학 결론은
김영섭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탄력 붙이는 거리가 좀 짧아서 거의 스탠딩으로 한 거랑 똑같은데 어떻게 됐건 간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런 모터보트와 함께하는 이런 이색 경주 처음이시죠?
예, 앞으로 고객들 위해서 이런 이벤트 경주가 자주 열려서 고객들에게 좀 즐거움을 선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3라운드 우승자 김영섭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자전거와 함께하는 이색 이벤트 경주 처음이시죠?
예, 처음이고요. 경륜 선수들의 파워가 아주 대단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이벤트가 자주 있어서 경륜 경정 고객들이 즐기실 수 있고 더욱더 저희 경륜 경정을 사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전거와 모터보트의 속도 대결 이재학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